안녕하세요. 디보이스 아나운서 박인배입니다. 평범한 매점 음식은 지겹다. 우리들의 새로운 매점 레시피를 소개하는 시간. 매점을 부탁해. 네, 이번 화를 빛내주실 단국대학교 매점 셰프 두 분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단국대학교 커뮤니케이션학부 일 학번 정광현입니다. 외모보다 성격, 비주얼보다 맛, 매점을 통해 여러분들께 신선한 맛을 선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무야, 너는 왜 이렇게 이쁘니? 안녕하세요. 철학과 일 호학번 이상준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오늘 누네띠네를 사용한 브런치를 통해서 식단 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아주 너무 반갑네요. 예. 네, 저희 단국대학교 매점 셰프 두 분이 과연 어떤 요리를 준비했을까요? 먼저 정광현 학우님부터 들어볼까요?
네, 제가 준비한 요리는 참참참이라는 요리입니다. 참깨라면에 참치 주먹밥을 넣어서 참 맛이 있다는 요리인데요. 학우분들께서 쉽게 따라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럼 저희 이상주 학우님은 어떤 걸로 맞서실 건가요?
네, 저는 어, 마늘 바게트에 치즈를 얹은 치즈 마늘빵과 누네띠네를 이용한 누네띠네 브레이크를 사용해서 어, 맛있게 브런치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번 화도 아주 맛있는 요리가 탄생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듭니다. 그럼 요리 경연장으로 고고! 네, 각자 재료를 준비해 오셨는데요. 그럼 요리를 시작해 볼까요?
네.
당신의 레시피를 보여주세요. 매점을 부탁해!
부탁해.
일 분이나 돌려요? 네. 당신의 레시피군요.
이 상태에서 라면을 좀 먹습니다. 왜냐면 면이 너무 많으면 밥이 맛이 없어요.
어, 엄청 자부심을 지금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제 참치 주먹밥을 넣은 이유는 참치 김치 주먹밥을 넣으면 맛이 없어요. 그래서 참치 주먹.
Superhero, I love all your sins. Are you hiding at my little? I want to play with you today.
Mushrooms blew up in my face and then I died again. You're my favorite champion. I used to hug you and watch you shoot darts out of your pew. You're so cute and fluffy, I just wanna take you home, go to sleep with you in my arms. Even if the player base thinks you're annoying.
네, 요리가 다 완성이 됐는데요. 네, <laughs> 저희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잠깐, 저 매점 평가단인 거 아시죠?
네.
네, 참고하세요. 왜 이렇게 불편하게 드세요? <laughs> 왜 이렇게 불편하게 드세요?
맛있는 요리를 먹으려면 불편함도 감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상준 학우님이 이제 광현 학우님 걸 먹었습니다.
어우,
어때요?
원래 참깨라면을 상당히 좋아하는데 어, 이런 식으로 먹어보는 건 처음인데 상당히 맛있네요. 좀 이런 국물 있는 거에 밥 말아 먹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전형적인 한국인.
어, 근데 이거는 예, 진정한 한국인 밥이죠.
턱에 묻었어요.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아, 이거 정말 맛있어 보이는데.
음. 어때요?
평소에 마늘 바게트 먹을 때는 약간 좀 그러니까 마늘의 향 이런 게 좀 강해, 파향 이런 게 좀 강했는데 치즈를 넣으니까 좀 더 색다른 맛이 나는 것 같고.
네, 저희 시식은 여기로 마치겠습니다.
아, 맛있네요, 이거.
네, 그럼 매점 평가단의 시식이 있겠습니다. 네, 저의 선택은 이 초코우유가 아니고 치즈 마늘빵과 눈에 띄는 플레이크입니다. 매점 평가단의 시식으로 네, 이번 매점을 부탁해 이 화 그 우승자를 가려냈습니다.
네.
과연 이 우승자는 누굴까요? 이상준 학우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예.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네, 저희 우승자에게 매점 이용권 상품으로 드리는 거 알고 계시죠?
아유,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예.
네, 지금 위에서 떨어지네요.
어, 잡았습니다.
아, 잘 받으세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정광현 학우님, 너무 억울해하지 마세요.
네.
네, 저희가 또 소정의 상품을 준비했습니다.
아, 정말요?
예, 촬영 끝나고 꼭 받아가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단국대학교 매점 셰프 두 분을 모시고 매점을 부탁해 이 화 재밌게 한번 꾸려봤는데요.
네.
맛있어 보이는 요리는 어, 저희 영상을 한번 다시 보시고 예, 꼭 확인하셔서 한 번쯤 해드셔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
안녕.
밥밥집밥밥 기름 발라서 굽지도 않은 파래김과 첩.